안 좋냐. 이거 이 차이? 상대가 마법사를 엄청 많이 해봤네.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자, 삼 코스트가 뭘 잡히냐 중요해. 삼 코스트. 다 필요 없어, 이거. 무조건 삼 코스트야. 어? 이 코스트. 오케이. 나쁘지 않은데 삼 코스트가 더 나은데 나는. 차라리 영능 누르고 삼 코스트 내는 게 더 이득이야. 제발, 제발 진짜. 아니, 나 제발. 아, 이번 판 이기고 싶어요. 제발. 나 지면 나 그만할 거야. 나 진짜 지면 그만할 거야. 단단한 딱정벌레가 그래도 좀 낫겠지? 방어도는 언제든지 올려줄 수 있으니까. 방어도를 까는 건 없잖아, 또. 제발 하나 터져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 터지겠어요. 제발 하나 터지겠어요. 하... 사기치네, 진짜. 여기, 여기서 막 용 나오는 거 아니야? 용, 사, 막 그, 아, 물정 인정. 물정은 인정한다. 물정까지 인정해야지. 나도 카드 들어갈 수 있는데 삼진으로 한번 맞고 다음 턴에 드로우 한번 땡기자. 이기도로 해서 다음 턴에 드로우 한번 땡기자. 그게. 아, 상대 좀 짜증나게 하네. 상대 애들 막 그 사코에 막 다 올려주는 거 나오면 나도 답 없어. 아, 이상한 거 하지마. 아, 제발 진짜 이상, 이상한 거 하지마. 제발. 아. 차, 이럴, 이럴 거면 화염용? 화염용 괜찮잖아? 화염용 진짜 괜찮은데? 근데 드로우를 원한다면 이두교도. 드로우를 원한다. 빵빵 이교도. 근데 내 필드가 이교도 하나밖에 안 남겠지? 상대보다 근데 드로우를 많이 땡기는 게 목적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드로우 안 땡기면 다음 턴에 땡길 타이밍이 얘 하면 상대 영능 누르나? 다음에 오 코스트 삼, 삼, 오. 다음 육 코스트 뭐하지? 육 코스트 때 내가 봤을 때 이거 나쁘지 않아. 드로우 땡길 수 있다는 거 괜찮거든. 근데 이득충이라면 이게, 이게 맞지?
글쎄요.
근데 이거 내 필드가 강한 게 먼저니까 그래도 나 그리고 드로우 카드 화염폭풍도 있어서 아, 고민이야. 솔직히 고민인데 화염, 화염의 용 내자 아닌가? 드로우 두 장을 땡겨? 그래서 내 좋은 카드를 찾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쩌죠? 어떻게 하나요?
아, 내가 봤을 때 화염용 내는 거 맞아.
이러면 내 필드 강하지? 상대 아마 영능 눌러야 될 거야. 얘 잡으려면. 영능 눌러야 될 거고.
마침내 싸울 보람이 있는 적이로군.
아, 이럴 거면 이교도가 백 배 나왔다. 아, 아씨, 진짜. 이교도 될걸. 이게 후회된다, 진짜. 와, 이런 게 나올, 이런 게 나올 거라는 생각을 어떻게 해, 솔직히. 솔직히 못해. 일일, 일짜리 내, 그냥. 내줘. 응 누르지 말고 그냥 일일짜리 내줘. 화염폭포 한번 내자.
이런 건 계약이 없었는데!
이런 건 계약이 없었는데! 아씨, 카드 진짜 개 차이나네, 진짜. 내가 봤을 땐, 내 생각이야. 그냥 양조사 내자. 이렇게 하고, 영능 한번 친 다음에, 이게 이득일 것 같아. 팔 코, 구 코, 이렇게 된 다음에. 상대 근데 마법 카드가 별로 없어. 보니까. 상대 마법 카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아씨, 열 장. 나랑 네 장 차이 나네. 나보다 네 장 더 많이 먹었잖아. 아씨. 그건 좀 짜증나는데? 해라. 빨리 해라. 뭐 한 거야? 아, 공격 못 하는구나. 아, 그래? 맞아. 아, 공격 못 하는구나.
안전해.
이게 마법카드 하나 받았네. 다음 턴에 제발, 제발 진짜 아무거나 하지 마. 그냥 나 이겨도 낼게, 진짜. 제발 나 이겨도 내게 해줘. 아, 제발 그러지 마. 뭔데?
용건을 말해라.
음, 그래. 욕 낼게, 그냥. 아, 이세라 내자. 이세라 내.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부란 것.
이세라 내도 돼. 깨세라. 너 진짜 뒤집다. 진짜 잘못하면 너 뒤집다, 진짜. 근데 아마 이렇게 칠걸? 치고 내가 봤을 때 뭐 하나 해. 내가 봤을 때.
네 마법은 소용없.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한번 이거 가져온 거 같았어. 깨세라 한번 쓰면 돼. 둘, 넷, 여섯, 여덟. 잡고 가지? 그치.
아, 나 양조사 하나 또 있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양조사 하나 또 있어. 아, 제발 진짜 하나님 아버지 하나 사주게 해주세요, 진짜. 이거 아니잖아. 쟤네 마법 카드밖에 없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하나 가자.
내게 안식을 선사하마.
아, 이겨도 돼. 씨. 그냥 이겨도 돼. 야, 어차피 드로우 못해. 이겨도 돼, 그냥. 둘레. 뭘 드로우 생각하고 있어? 응? 드로우가 어딨어?
음.
상대도 심각하다. 너 마법카드 없는 건 나 다 알고 있다. 마법카드 하나 있잖아. 와, 근데 악령의 책으로 진짜 이렇게 드로우 땡기는 미친놈은 처음 봤다, 나는 진짜.
규칙을 지켜.
저걸 한번 걸고
내게 안식을 선사하마.
이렇게 가자. 양조사를 한번 가져와서 다음 턴에 낼 수 있게 하자, 진짜. 극한의 이등충 한번, 이득충 한번 하자. 너도 그렇게 하는데 나도 이렇게 할게. 난 팩토리 하나가 필요하다. 어? 이세라라는 팩토리가.
글쎄요.
아, 이거 진짜 모시오고 이거 하... 사제 그 응? <gasps> 고마워. 사랑해. <laughs> 잠깐만. 어차피 얘 필요 없잖아. 버리고. 오케이.
내게 안식을 선사하마.
잡고 가져와.
한잔하지, 친구.
가져오고. 상대 마법이 하나 있잖아. 뭐 쓸까? 마법 결속? 마법 차단? 상대 마법 하나 가져, 아니야, 마법을 쓰지 못하게 막자 그냥. 둘, 넷, 여섯, 여덟. 오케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열 장. 상대 열 장. 후, 이길 수 있다. 나, 야, 이거 진짜 저번에도 이거 개쓰레기로 나온 건데, 진짜. 아... 다음 이세라 무조건 내고. 아니면 이세라 무조건 안 내더라도 누더기 골렘 내도 될 것 같은데?
어쩌죠? 어떻게 한담?
상대 마법카드 하나 있었는데 마법카드를 왜 안 내지? 마법카드 자체가 없나?
어쩌죠? 어떻게 한담?
그리고 나 계속 후반 가면 나는 그 저거 있어. 그 딜카드가 있어서 막 위험하진 않아. 나 다음에 칠, 삼 이렇게 되는 게 마-, 맞는 것 같아. 또 뭔데? 연구. 오케이. 안 됐고 잘 가요. 응, 연구 안 돼. 안 돼 버리기. 근데 뭐, 뭐야, 뭘로 나온 거야? 아, 역시 좋은 걸로 나왔네. 아, 난 순간 개깜 놀랐잖아. 아, 잡아도 돼. 얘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요건을 말해.
아, 그건 뭐 상관없어. 누더기 골렘 하나 내고, 내가 알기로는 이거 한번 쓰, 쓰자. 오케이. 둘, 넷, 여섯, 일곱. 둘, 넷, 여섯, 여덟. 아, 개떨린다, 진짜. 와, 상대 사기꾼, 나랑 카드 차이 일곱 장 차이 나는 거 봤어? 지금 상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한 장밖에 없었을 거야. 진짜.
글쎄요.
마법 카드가 한 장도 안 타는 게 말이 돼? 응? 두 번이나 썼는데? 와, 진짜 상대 그러니까 칠 강까지 온 거야. 카드수로 이렇게 대면되면은 답이 없지. 둘, 넷, 여섯, 여덟 개.
글쎄요.
뭐 낼까 상대? 화나온 거임. 그럼 나 다음에 증발시키기 하나 가져오자. 저거 잡고 증발시키기 쓰고 얘 내고 가만히 또. 둘, 넷, 여섯. 상대 증발시키기에 죽는다 저거. 둘, 넷, 여섯. 상대 이런 고민 되지? 진짜 개고민 된다. 둘, 넷, 여섯. 도대체 비밀이 뭘까 하고 기밀, 응? 근데 만약에 상대 그거 십 데미지 주는 거 나오면 나도 답이 없긴 한데.
글쎄요.
아휴, 여튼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지는 무난해. 아니, 잡고 갈 수도 있었지 않냐? 영능을
어쩌죠? 어떻게 한담?
칠 한 다음에 이거 이거 하고 영능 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상대 고민되지?
음, 시간이 별로 없어요.
상대 고민돼? 나 고민될 거 알아? 아, 개새야! 와, 이거 진짜 이건 real 노답 중에 노답인데? 아, 잡고 갈 수 있을 때 잡고 가는 게 맞았어. 아,
이 저주의 원흉이 나란 말인가? 놀랍습니다.
아, 잡고 갈 수 있을 때 잡고 가야 돼. 아, 제발 진짜.
어쩌죠? 어떻게 한담?
아,
어두운 분께서 다 쓸어버린다.
나이스!
나 보고 싶었구나.
육, 이, 십, 십 데미지.
놀랍습니다.
오케이. 어, 사기 한번 쳤다, 내가 진짜. 어! <laughs>
이번엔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